어, 제가 이 업을 하면서 딱 두 번째 보는 차량입니다. 아주 희소한 차량이죠. 어, 무슨 토스카가 그렇게 희소한 차냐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 차량 자체가 희소한 것이 아니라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수동 변속기입니다. 이 토스카의 수동 변속기 차량은 제가 이 업을 한 십오 년 정도 하면서, 어, 딱 두 번째 만나보는 차량입니다. 처음 이 토스카 수동 변속기 차량을 봤을 때, 어, 그때가 벌써 십 년이, 십 년이 넘었죠. 십 년이 넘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이 십 년이 넘어가는 세월 동안 다시 한번 이 토스카 수동을 만나보게 되었습니다. 자, 이 토스카 다들 아시다시피 엘식스 그 직렬 육 기통 엔진이 얹혀져 있죠. 배기량은 이천 씨씨이고요. 음, 이 당시 엔에프 소나타와 기아 로체가 경쟁하던 시절에 나온 차량인데, 어, 그 차량들은 사 기통 세타 엔진을 기본으로 하죠. 하지만 이 토스카만큼은 육 기통 엔진을 고집을 했었습니다. 원래는 매그너스 엘식스 모델의, 어, 육 기통 이 엔진이 처음 얹혀졌었고, 그 뒤에 토스카가, 어, 출시가 되면서 쭉 뒤이어서 이 엘식스 엔진을 사용을 했었죠. 이 엘식스 엔진의 장점이라면 이 솜털같이 부드럽다 그래서 이 비엠더블유에서는 실키식스 엔진이라고 표현을 하죠. 보통 직렬 육 기통 엔진을 고집을 많이 하는데, 비엠더블유의 경우, 어, 이 토스카 같은 경우에도 같은 이런 직렬 육 기통 엔진이다 보니까, 어, 이 idling 시 이 저진동, 지금도 신호대기에서 핸들을 이렇게 잡아보면 거의 진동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이 연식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요. 그 엔진 이 회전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자, 이 수동 변속기로 제가 늘 테스트하는 이곳에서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
자, 이 토스카 이 차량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어, 가격이 많이 다운이 됐죠. 현재 이 차량도 이백만 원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중형 세단인데요. 또 옵션 면에서도 음, 뭐 크게 부족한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. 뭐 운전석과 조수석, 열선 시트 버튼이 어, 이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어, 저 벽에 열선 시트 버튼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, 음, 그 외에 어, 차주분께서 하이패스를 이쪽에 별도로 달아 놓으셨고, 어, 유에스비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이 오디오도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. 자, 이백만 원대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중형 세단. 음, 아직까지도 어, 세월은 있지만 탈만한 이런 중고차가 아닌가 싶고요. 어, 이렇게 타보면서 느껴지는 점 역시 차의 어떤 크게 이 부족한 부분은 엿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주행 성능도 수동 변속기이기 때문에 연비에서도 분명 이점이 있을 것이고요. 자, 그렇다면 이 토스카 차량의 외관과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